삼월 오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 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우리는 롯을 보면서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롯은 그렇게 구원을 받을 만큼의 의인은 아니었습니다. 소돔에 의인은 한 명도 없었죠. 롯이 구원받은 것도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롯이 은혜로 구원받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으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은혜가 반복되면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게 되어지죠. 한 번, 두 번 호의를 받다 보면 처음에는 감사할 줄 아는데 나중에 반복되다 보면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롯은 자기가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조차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기가 삼촌 아브라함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했다면 계속해서 무언가를 요구하고 자신의 생각을 펼치고 그런 것보다 무조건적인 순종과 감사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롯은 별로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어제 말씀에 두 천사는 롯의 집 바깥에 있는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만듭니다. 그리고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죠. 그리고 오늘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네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이것만 봐도 지금 롯이 큰 은혜를 입고 있죠. 롯은 잘 모르는 것 같지만 지금 롯이 얼마나 큰 은혜를 입고 있습니까? 천사들은 그냥 롯에게 빨리 나가라, 도망해라, 지금 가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롯 외에도 롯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함께 챙겨서 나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면 롯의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죠. 또 그들이 구원을 받는다면 누구 덕분에 구원받은 겁니까? 롯 덕분이죠. 롯에게 감사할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두 천사는 롯에게 자기들이 소돔에 온 이유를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이 이야기를 들은 롯은 나가서 사위 될 사람들에게 찾아갑니다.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밤중이죠. 낮에 아브라함에 갔다가 저녁에 소돔성에 들어오고 지금은 밤중입니다. 급한 일이기 때문에 밤에 나가서 롯은 사위 될 사람들에게 급하게 전했을 것입니다.
어, 이때 롯의 심정이 어떨까요? 사위들에게 이 말을 전하는 그들의 태도와 풍기는 뉘앙스가 어떨까요? 급하고 긴박합니다. 아마도 이 롯의 말을 들은 사위도, 사위들도 긴박하고 급하고 두근거리는 어떤 그런 마음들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야 정상이죠. 아버님, 무슨 일 있으십니까? 무슨 일이세요? 저희가 지금 무엇을 하면 될까요? 이게 정상이죠. 어, 더군다나 밤중에 찾아왔으니까 더 그렇겠죠. 무슨 일이길래 이 시간에 찾아오셨는가? 그러나 이 사위 될 사람들은 롯의 말을 뭐라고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농담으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나라와 뭐 문화가 얼마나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문화가 다르다고 해도 이제 결혼할 장인 어린이 될 그분이 심지어 이 밤중에 긴박하게 와서 급하게 말을 하는데 어떻게 그 말을 농담으로 여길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단지 이 롯의 사위 될 사람들의 태도가 어떻다라는 것보다는 이 소돔이 전반적으로 어떤 모습인가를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롯은 사위들을 구원하는 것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동이 틀 때가 되었죠. 천사들은 롯을 재촉합니다. 천사들은 롯이 아내와 딸들을 어, 과 함께 멸망할까봐 두렵습니다. 마음이 급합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롯이 지체하매. 아니, 롯이 사위들을 찾아가서 이야기할 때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기는 것과 그 급했던 롯이 천사들의 말하는 것에 있어서 지체함에 무엇이 다른가요? 이미 롯도 굉장히 소돔화 되어 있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롯이 천사들에게 들은 소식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소식입니다. 예전에 전쟁이 나서 롯이 포로로 끌려갔었죠. 그때의 그런 전쟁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진다니 상상이 되십니까? 하늘에서 불이 비처럼 떨어진다니 상상이 되시나요? 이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가슴이 뛰고 두렵고 다급해지고 그럴까요? 롯이 지체할 여유가 있습니까? 롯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천사들의 말이 믿어지지 않거나 급히 도망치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죠. 롯은 오늘 지체하고 있습니다. 만약 롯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어, 사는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부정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들의 이 말을 듣고도 서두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먼저 강제로 아내와 두 딸들과 함께 성 밖으로 가도록 밀어내버리죠. 그러면 이제 소돔성 밖으로 나갔으니 소돔성 밖은 안전한가요? 유황불이 성을 딱 재서 그 안까지만 떨어집니까? 어, 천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여기도 안전하지 않다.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해서 너의 멸망함을 면하라. 저 높은 산까지 도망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한 것이죠. 그런데 롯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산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롯은 여기서 천사들에게 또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산까지 말고 저 앞에 있는 작은 성읍으로 도망가게 해주십시오. 그 성으로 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롯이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언제 언제까지 도망하지 않으면 유황불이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도망가야 되는데 시간이 모자르다. 이렇게 판단했을까요? 만약에 시간이 모자르다면 하나님이 알고 계셨겠죠. 하나님이 조정하셨겠죠. 롯이 정말로 구원받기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알아서 하셨겠죠. 그러나 롯은 자기 생각에 그렇게 판단을 해버립니다. 천사는 그렇게 하라고 허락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 일에도, 지금 누가 말하는 거죠? 천사요. 내가 이 일에도 너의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무슨 말입니까? 원래는 그 성읍도 멸망해야 되는데 네가 그 성으로 도망간다고 하고 이렇게 부탁하니 내가 그 성읍은 멸망하지 않겠다. 롯은 이번에도 은혜를 입게 됩니다. 지금 롯이 그 도망가기로 한 그 성읍을 뭐라고 부르죠? 소알, 소알성이라고 부릅니다. 소알이 무슨 뜻입니까? 중요하지 않은, 경멸할 만한. 이 이름에서도 보듯이 그 성도 이미 구원, 어, 심판받아야 마땅한 성입니다. 롯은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삼촌 아브라함에게도 몇 번이나 벌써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에게도 계속해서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만약 주변에 이런 은혜가 아니었다면 롯은 벌써 몇 번이나 죽음과 심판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자신의 별로 의롭지 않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 자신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번 우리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 모습을 볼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롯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람, 아브라함이 아니면 부를 축적할 수 없었던 그런 사람, 아브라함이 아니면 전쟁 포로로 살아갔을 것이고 또 유황불로부터 구원도 받지 못했을 것이라고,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가 비하해 버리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나 롯의 모습을 보니 누구의 모습과 비슷한가요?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의 모습은 있으나 의인이라고 불리기, 불리기에는 너무 부족한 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가기에 너무 부족한 나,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고백할 수 없는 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 원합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은혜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